자, 선생님 또 시작하도록 할게. 자, 이렇게 하나 나왔잖아. 그렇지? 두 번째 글 선생님이 한번 해볼게. 이제 여기 첫 번째 했으니까. 두 번째 선생님이 한 것처럼 이렇게 해서 지워봐봐. 어, 지우고 다시 여러분들은 좀 타이핑을 쳐. 선생님이 이렇게 좀 올려놔 테니까 타이핑을 치고 한번 해봐, 여러분들은. 자, 이렇게 컨트롤 C, 선생님은 컨트롤 V 할게. 강의사. 자, sub about property라고 하면 한다 할게, 선생님이. 음, 선생님 따라서 일단 이렇게 해봐. 아, 이렇게 하고, 뭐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것을 꼼꼼하게 변수가 뭐니, 뭐가 어떻다니, 이런 거는 선생님이 나중에 또 차후에 또 이야기할 거예요, 선생님이. Dimension, strtmp를 string, 문자 타입이다, 이 말인 거야. 문자열 타입. 여러분들 정수형은 어떻게, 정수는 뭐가 되니? 어, 그렇지. 뭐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마이너스 일, 이, 삼, 사, 오, 육 정수다, 이 말이지. 그 문자형으로 선, 선택한다, 이 말인 거야. 뭐 strtmp는 문자열로 보겠다 라고 하는 문자열만 들어갈 수 있는 거야. 이걸 dimension에서 <coughs> 어, 자, 이렇게 지금 한다, 이 말이야. 그래서 strtmp에 안녕하세요 라고 치고, 안녕하세요 라고 치고 있잖아. 음, 안녕하세요가 들어가는 거야. strtmp에. 그리고 application user name, 아까 저게 가우스진님 이렇게 들어가지. 그 다음에 브이비 그 씨알이라고 있잖아. 브이비씨알을 빼면은 계속 연결돼서 나오고 브이비씨알을 이렇게 연결시키면 그 다음 단계로 나오는 거야. 아, 그리고 하고, 어, 좀, 좀 더 보여줄게, 선생님이. 그 다음에 strtmp 하고, 요, 요거는 and야. 그리고 and로 해서 현재 사용 중인 엑셀 버전을 이렇게 그 두 개 앉아 컴마를 이렇게 끊어져 있잖아. 그러면 우리가 문자 열일 때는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끊어주는 거야. 그리고 계속 연결시키겠다 할 때는 and의 개념을 쓰고 애플리케이션 버전 한 다음에 입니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그럼 메시지 박스에다가 요것을 보여주세요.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이렇게 하고 타이틀도 한번 넣어볼까? 선생님 은진수학원 이렇게 한번 넣어볼게. 자, 그러면 어, 선생님 이렇게 실행을 해볼게, 선생님이. About property 실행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그럼 실행 어, 가우스진님 완전 엑셀 사용 버전은 십이 점 영입니다. 여기 뭐 있니? 은진수학원 이렇게 나와 있지. 보이니? 그렇지. 그렇게 하면 되는 거야. 근데 선생님 요걸 한번 빼볼게, 선생님이. 어, 요걸 브이비씨알을 빼볼게. 어, 브이비씨알 빼보고, 이 시간 바로 연결돼 버리잖아. 그렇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너희들이 이제 어떻게 되는가만 지금 잘 봐주면 되는 거야. 응? 어, 되겠지? 자, 두 번째까지 되면 한 것 같다. 이제 다음 글 볼게. 자, 다음 글 보면 선생님이 하고, 자, 자, 이번에는 선생님이 두 개를 연결시켜서 할 거야. 그래서 미리 이게 어, 해놓은 건데 한번 볼게. 음, 아이고, 뭐 괜찮아 이거는. 이제 없앨 거니까. 자, 여기에서 이렇게 지금 클릭을. 어, 그럼 선생님이 두 개를 만들었네. 어, 그렇지. sub end sub 이렇게 함수 하나 만들고 sub 해가지고 이 함수가 value property라고 하는 함수 function 이렇게 만드는 거야. 그 다음 또 sub 해가 또 이렇게 치면 하나 더 만들어져. 알아서 줄은 있잖아. 알아서 자동적으로 꺼져. 너희들이 한번 직접 만들어지는 거야. 그래서 음, 직접 만들면 돼. 어, 선생님 어떻게 해요? 이렇게 이렇게 만들면 되는 거야. sub 해가지고 exe 한 다음에 이렇게 치면 하나 더 만들어진다 이 말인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너희들 타이핑 쳐가서 직접 해봐야 돼. 알겠니? 음흠. 이거 어려운 거 아니에요, 너희들. 어, 한번 그냥 처음 할 때는 그 긴가민가해서 그런 거야. value property 한 다음에 dimension i, i를 갖다가 integer 정수형으로 보겠다. 이거는 있잖아. 너희들 소문자로 대문자로 굳이 할 필요 없어. sub부터 해가 소문자로 쭉 쳐도 알아서 자기들이 대문자로 이게 만들어져. 근데 아무튼 그래. 아무튼 어 근데 자바나 나중에 펄이나 이렇게 에, 우리가 에, 에디터들이 더 좋은 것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건 옛날 거야, 사실은. 아무튼 간에 자, 이렇게 쳐. 그 다음 for i는 일부터 해서 이십까지 가는 거지. 이십 동안 계속 돌아간다 이 말인 거야. for i는 일부터 이십까지 next i 하면 일 들어오고 그 다음에 원래는 이십까지 한다. 스텝 일 이렇게 되는 거야. 스텝 일씩 있잖아. 일씩 앉아 증가돼서 간다 이 말인 거야. 그런데 스텝 일을 빼놓은 거야. 여기 아무 말이 없으면 뭐다? 스텝 일씩 간다는 거고 스텝 한 다음에 뭐 만약에 영 점 일 하면 영 점 일씩 가는, 그런데 앉아 셀이 음, 이렇게 간다는 거야. 근데 cells가 일부터 해서 들어간다. cells가 여기 cells는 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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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거야. cells에 일 일 위치가 되는 거야. 셀. cells가 여기 하나의 셀인 거야. 한 셀 단위. 뭐 여러분들 알지? 세포 단위처럼 셀 단위인 거야. 한 방의 단위. 일 일이고 여기 이, 그 어 여기에 이 일이고 삼 일이고 이렇게 되는 가로. 요 가로가 삼 일의 값을 안녕하세요를 집어넣어라. next 이렇게 된다 이 말인 거야. 그래서 여기 반드시 여기 클릭해야 돼. 여기 한 다음에 실행을 해볼게. 그럼 이렇게 봐봐. 안녕하세요 하고 이렇게 나오잖아. 그렇지? 이제 이렇게 간단하게 나오는 거야. 음, 이제 들어 값이 들어간다 이 말인 거야. 그리고 나서 선생님이 요 두 번째 또 만들었댔지. 여기다가 봐봐. clear 있잖아. 여기 두 번째. clear content method라고 이렇게 지금 잡아봤던 거야. 선생님이 그냥 어, 이렇게 잡아서 dimension i는 음, i는 integer까지 i는 일부터 이십까지. 봐, 이번에는 cells i 일에다가 clear content라고 했지. 그치? clear content.
이러한 method들이 다 있는 거야. 그럼 뭐 어떤 함수들이 다 있다. 이렇게 뭐 이게 없애주는 함수다라고 하는 거야. 그냥 음, 자기들 자체적으로 만들어 놓은 거야. 어, 그래서 next i 이렇게 치면 또 없어지는 거야. 한번 해볼게. 그럼 또 클릭하면 없어진다. 이제 이 말인 거야. 되겠니? 자, 간단하지, 그치? 한번 해보면 되는 거야, 너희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것도 또 볼게. 세 번째 거는 어떻게 있냐면, 이제 요렇게 한번 선생님이 카피해 놔 테니까 너희들 한번 그냥 간단하게 한번 보는 거야, 너희들. 선생님하고 이렇게 하면서 나중에 수학 프로그램이나 이런 것 때문에 어, 하는 거니까 뭐, 뭐 해보는 거야, 이렇게. 됐니? 자, 이번에는 make workbook에서 워크북을 하나 만든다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워크북을. 자, 그러면 이렇게 실행을 한번 해볼게. 어, 실행을 하니까 이 봐봐. 어, 북 투 해가지고 또 하나 더 만들어진 거야. 그렇지? 어, 아까 전에 북 원이었잖아. 봐봐. 여기 봐봐. 쌤이 이렇게 해놨지. 북 원 있고 북 투가 있잖아. 그래서 바로 이렇게 만들어진다 이 말이 되는 북, 어, 하나가. 그 다음에, 어, 그 워크북을 또 여기서는 보면 workbook add가 하나 더 만드는데, active workbook 지금 현재 하나 더 만드는 거에다가 그 save as file name을 application default file path에다가 여기다가 tmp 엑스엘에스를 저장하라 이 말인 거야. 그냥 이거 한번 따라서 볼게. 이거 실제 너희들 많이 쓰이진 않아. 그래서 기존 파일을 바꾸겠습니까? 네, 애가 요렇게 하면 선생님 아까 만들어 본 거거든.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거 하나가 또 새로운 것도 하나 만들지. 그러면 총 몇 개 선생님 만들었니? 그렇지, 세 개가 만들어진 거지. 됐니? 오케이. 자, 이렇게 하는 거야. 되겠니? 음, 그 어려운 건 아니니까 여러분 따라서 해보는 거야, 선생님 따라서. 되겠니까지. 자, 그 다음에 어, 요걸 한번 볼게. 어, 거의 다인 것 같아. 오늘 마지막으로 쭉 끌을게, 선생님. 자, 이거 뭐, 자, 아이고, 여기를 너희들은 직접 뭐 한다? 어, 타이핑을 쳐봐라 라고 했지, 선생님이. 타입을 직접 쳐보도록 해라. 선생님 이거 줄 테니까 반드시 타이핑을 쳐봐야 돼. 알겠지? 어, 지금 시간이, 자, 그러면 없애고, 자, 여기 보면, 어, 너희들이 보면 알 거야. 그냥, 어, 워크, 더블유알케이의 workbook을 workbook이라고 이렇게 난다 하면 지금 하나의 지금 엑셀을 하나 더 만드는 거지. 그렇지. 그 다음에 또 int workbook을 정수라고 놓고, 그 다음 int count를 integer 놓고, 메시지를 갖다가 어, 그 문자열로 놓고, 에러를 에러가 떴을 때, on 에러가 떴을 때 이티로 이렇게 지금 넘어간다 이 말 뜻이거든. 이쪽으로 넘어가겠다 이 말인 거야. 음, 그렇게 대략 알고 있으면 돼. 쌤 구체적인 거는 또 하나씩 보면서 다음 시간에 할 테니까.
그래서 input box에서 몇 개의 워크북을 만들까요? 라고 해운대 마린시티 이렇게 해가 은진수학 이렇게 해놨다 할게. my workbook이 int workbook이 일보다 작다면 그때는 워크북을 한 개를 만들어라 이렇게 하고, 십보다 크다면 십으로 만들어라. 그래서 int count가 일부터 해서 int count workbook까지 그 다음 하나씩 하나씩 해서 만들어라 next 이렇게 했지. 그래서 그 윈도우즈의 arrange를 xlt tilde 형태로 만들어서 메시지에다가 워크북 한 다음에 개에 어 중간에 만들어졌지요 한 다음에 요걸 하라 이 말인 거야. 한번 실행해 볼게요, 선생님. 몇 개 만들까 하면 다섯 개 이러면 쫙 만들어 다섯 개가 아니고 여섯 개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실제. 왜냐면 그 자기 자신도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너희들이 만들 수가 있다. 아까 또 세 개 만들어놓은 것도 있지, 그치? 이제 그렇게 너희들이 진행해주면 된다라고 하는 것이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